728번 fx는 이것에 대하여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먼저 fx를 좀 변형 좀 시킬게요. 이 1 대신 x제곱분의 x제곱이라고 놓고, 자, 그러면 x 곱하기 x분의 합차공식 x-1 x 플러스 1 여기다가 2부터 9까지 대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2를 대입하면 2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3, 3 대입하면 3 곱하기 3분의 2 곱하기 4 점점점 9 대입하면 9 곱하기 9분의 8 곱하기 10이 되죠. 그러면 이렇게 바로 앞뒤 이런 것들이 사라져서 이런 규칙에 의해서 남는 것은 2 곱하기 9분의 1 곱하기 10만 남습니다. 약분하면 9분의 5만 남아요. 이것이 a분의 b다 라고 하고 서로소인 두 자연수니까 바로 ab가 9와 5가 되면 되겠죠. 합치면 14. 정답은 14입니다.